안녕하세요. 어려운 주식을 좀 더 쉽고 맛깔스럽게 분석하는 주식 셰프입니다. 네, 오늘 좀 코스피가 이제 3000이 좀 무너졌죠. 네, 그러게 어떤 요인인지 제가 종목 분석을 할 때 이제 미국의 변동성 이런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정확한 내용을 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추가로 이렇게 좀 설명하는 그 영상을 좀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종목 분석 이제 매일 하고 그렇게 있는데 실질적으로 매일 종목 분석해 드리는 게 제가 이걸 리딩을 하거나 종목 추천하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당연해 보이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당연해 보이는 정보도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을 좀 제공해 드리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제가 종목을 이 종목이 좋다, 무조건 이 종목만 하세요, 또는 이 가격에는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종목 추천이나 리딩을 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그거보다는 분석한다고 이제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현 상황을 좀 분석해 드리는 그런 역할을 좀 하려고 그러는 거고, 어떤 종목을 투자하실 때 그리고 지수 상황을 보실 때 잘 못 보시는 분들, 부분들 그런 거를 좀 같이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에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맥락 때문에 테마 종목이나 이런 거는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분석을 좀 지양하고 있고요. 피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적 중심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단기의 그런 어떤 그런 주가의 움직임보다는 기업의 성장성 바탕으로 제 매매 스타일도 그래요. 그렇게 좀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한 분이 이제 댓글로 남겨주신 내용을 보다 보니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어떤 종목 추천이나 리딩으로 이렇게 하셔서 이 종목 아니면 안 돼, 또 이 가격에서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무조건 제가 분석하는 내용이 딱 예를 들어 어느 가격에 뭐가 맞다, 이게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종종 이제 댓글로 질문하시는 분들 중에 목표가 이런 거 말씀하시는, 어떻게 보냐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저는 이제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이제 관심 있으신 종목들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종목 분석 이제 매일 해드리는 현재 두 종목이에요. 전에는 세 종목이었다가 요즘 두 종목을 하고 있는데, 매일 분석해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좀 뭐가 안 맞는다던가 또는 또 뭐 이렇게 <laughs> 분석하는 방식이나 이런 게 좀 아닌 것 같다면 편히 말씀해 주세요. 네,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렇게 매일 한 종목을 분석해 드리는 그런 부분이 리딩이나 어떤 종목 추천으로 이렇게 느껴지신다면 그런 부분도 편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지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때그때 상황에 대해서 왜 이런 상황인지 그걸 좀 분석해 드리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뭐 희망 고문을 드리거나 또는 부정적인 말씀을 드리거나 그러려고 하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그 상황에서의 해석입니다. 어떻게 보면 분석, 해석을 해드리는 거고, 네, 그래서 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 갖고 좀 어떻게 길게 말씀드렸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가 참 많이 흔들렸는데 왜 그런가 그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미국에서 지금 게임스탑이라는 게 이제 시초가 됐어요. 이제 다른 쪽도 이제 옮겨가고 막 그러고 있는데, 게임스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그 개인과 헤지펀드사가, 특히 공매도를 전문으로 하는 헤지펀드사가 이제 한 방 붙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공매도 전문 헤지펀드도 있어요. 거기는 이제 공매도만 합니다. 네, 주가가 단기적으로 이제 크게 상승했고, 근데 기업 실적이 예상보다 이제 좀 저조하다 이러면은 실적이 저조하니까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좀 높겠죠. 그럼 거기에 공매도를 하고, 자, 보통 이런 형태로 이제 포지셔닝을 하는 공매도 전문 그 헤지펀드가 있어요. 네, 근데 이 게임스탑이 오프라인 그 게임과 관련된 거에 그 체인이에요. 체인인데 체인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 체인도 좀 정리를 하고 사업이 좀 좋지 않아요. 지금 좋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뭐 사업이 가맹점도 조금 줄이고 있고 여러 가지 사업 상태가 안 좋으니까, 아, 그러면 주가가 하락하겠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공매도 전문 헤지펀드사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대상인 거죠. 네, 기업 실적이 조금 악화되고 있고 그러면 주가는 내려갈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볼 때는 좋은 그 매매 대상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채널에서 주로 이제 성장 가치주들 중심으로 하는데, 기업 실적이 있는 종목들 결국은 이제 실적을 바탕으로 움직이잖아요. 상승을 하잖아요. 네, 실적이 좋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데, 여기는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실적이 나빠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다. 네, 거기에 대해서 베팅을 하는 데인데, 이 그 공매도에 대해서 개인들이 뭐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개인들이 그 공매도 종목을 인위적으로 주가를 올리면서 헤지펀드사들하고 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공매도는 쉽게 생각하시면 미래 주식을 팔 걸 예약을 하고 그 미래의 주가를 예측을 해서 현재 주식을 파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주식으로 대갚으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현재 10,000원인 주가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한 주를 샀어요. 지금 10,000원에, 한 주를 팔았어요. 지금 10,000원에. 그러면은 10,000원에 한 주를 판 게 되고 주식 한 주를 빚진 겁니다. 네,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아니라 주식이 아니라 없는 주식으로 10,000원에 한 주를 팔았어요. 그리고 일정 기간 후에 이 한 주를 갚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10,000원에 팔았는데 주가가, 계산하기 쉽게 할게요. 반으로 떨어져서 5,000원이 됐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5,000원에 주식을 사갖고 주식을 갚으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10,000원에 팔았고 5,000원에 갚으니까 5,000원에 대해서는 수익이 생기죠. 근데 반대로 10,000원에 팔았는데 주가가 15,000원이 돼요. 그럼 저는 한 주를 갚으려면 15,000원에 사서 갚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죠? 5,000원 손실이 납니다. 네, 이게 바로 공매도인데, 그래서 공매도는 주가가 오르면 손실이 많아요. 네. 근데 그걸 노리고서 이제 싸움이 벌어진 건데, 이 헤지펀드, 네, 공매도 전쟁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 개인들이, 헤지펀드사들이 공매도를 집중하고 있는 이 게임스톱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공매도가 많이 일로 집중이 돼 있었는데 딱 본 거죠. 자, shortsqueeze가 나올 수 있겠다. shortsqueeze가 뭐냐면요, 공매도를 숏이라 그러거든요. 네, 콜을 갖다가 이제 올라가는 쪽, 숏은 이제 내려가는 쪽인데, 이제 공매도 보통 이제 내려가는 쪽에 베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숏 하는데, 이 숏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은 주식을 팔아야 되잖아요. 더 손해나기 전에 빨리 팔아갖고 갚아야 되잖아요. 그쵸? 짜내서 판다 이런 뜻이어갖고 shortsqueeze라는 얘기를 씁니다. 그래서 그거를 노린 겁니다. 주가 좀 올리면 쟤네들은 헤지펀드에서 손실이 날 테니까 그러면 종목을 팔겠네. 아니 사겠네. 그쵸? 공매도를 했기 때문에 사서 갚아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 손실이 나니까 손실, 리스크 헤지를 위해서 헤지펀드사들은 주식을 사서 갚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게 벌어진 겁니다. 자세한 설명은 좀 더 뒤에서 할게요. 자, 그래서 이 지금 보면은 네, 이제 그 얘기는 좀 더 뒤에서 하고 이제 전반적인 증시 상황을 먼저 좀 설명드릴게요. 이게 국내 증시 변동성이 좀 커진 이유가 제가 이제 종목 분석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연준에서는 그 시중 금리나 이런 부분은 시장의 예측하고 좀 비슷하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이 연준이 좀 발언을 할 때 좀 경기 그 회복이 좀 더디다는 식의 그 얘기를 했죠.
네, 보면은 최근 몇 달 동안 경제와 고용시장 회복세가 둔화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앞에 통화정책에 대해서는 뭐 긍정적이었어요. 금리도 뭐 어쨌든 유지를 하고, 네, 긴축을 아직은 뭐 이렇게 테이퍼링도 당장 할 것 같지 않고, 네, 괜찮았는데 이 얘기가 상당히 크게 와닿은 겁니다. 경제하고 고용시장의 회복세가 둔화됐다는 거는 경제에 대해서 되게 연준이 좀 비관적으로 봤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투심이 여기서 조금 줄어들었죠. 네, 약간 위축이 됐죠. 근데 종목 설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신흥국이죠. 한국도 뭐 이쪽에 포함이 되는데 중국의 긴축 우려. 네, 중국 정부가 부동산을 비롯한 일부 자산의 쏠림을 경계하면서 유동성 회수에 나섰다. 그렇죠? 그러면서 긴축에 대한 그 우려. 네, 이거까지 이제 나타나면서 투심이 많이 지금 흔들리고 있었는데 뉴욕에서 이제 공매도 전쟁이 벌어지면서 이 헤지펀드사들이 손실이 크게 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면서 헤지펀드사들 입장에서는 빨리빨리 주식을 사서 갚아야 돼요. 그쵸? 이제 과열인 거죠. 네, 과열인 상황이 됐는데 게임스탑 같은 경우는 기업 펀더멘털, 기업 실적에 상관없이 온라인에서 이제 레딧이라는 데인데 거기에서 사람들이 이끌면서 좀 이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볼게요. 자, 이런 그 논설이 있는데 파이낸셜 뉴스에 네, 이렇게 좀 나와 있죠. 자, 디지털 혁신이 만든 동학개미 뭐 이런 거고, 네, 나온 건데, 자, 이 현상이 벌어진 가장 큰 그게 여기 월스트리트 베츠라는 이 커뮤니티, 뭐 팔로워가 400만 정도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쟤네들 한번 눌러보자, 공매도를 한번 우리가 눌러보자 라는 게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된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 게임스탑이라는 걸 잠깐만 보면요. 미국의 게임, 그 비디오 게임 유통업체인데, 네, 뭐 이런 거는 뭐 특별하게 그런 건 없고요. 자, 그래서 좀 안 좋아요. 2018년도에 6억 달러 적자. 네, 그 다음에 2020년도에 코로나 터지자 또 방역 차원의 문 닫는 샵도 많아져요. 그러니까 실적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실적이 계속 나빠지니까 이런 헤지펀드, 그러니까 공매도 전문 헤지펀드의 먹이가 된 거죠. 그래서 이쪽에 몰린 겁니다. 네, 그런데 일단 여기 뭐 새로운 이사가 합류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근데 이 사람 코언이 그 애완동물, 온라인 애완동물샵 추이라는 데를 2017년도에 펫마트에 약 3조 7천억을 받고 매각한 그 실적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기업을 재생하는데, 어려운 기업을 재생시키는데 잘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도 이제 눈여겨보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이제 이 레딧이라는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이제 저도 종종 보는데 해외에서는 이 해외에 있는 외국인들이 그 레딧을 많이 봐요. 레딧을 통해서 이제 커뮤니티 사이트입니다. 서로 주고받고 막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또 토론도 하고 이런 데인데, 거기에 월스트리트 베츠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주식 채팅방으로 개설된대요. 그래서 이용자가 400만이 넘습니다. 네. 여기는 뭐 선빵 전술이라고 좀 이렇게 네, 했는데 기존에는 이제 월가에 좀 공매도 전문 기업들한테 개미들이 당하기만 했거든요. 거기가 워낙 자본력도 있고 크다 보니까 개미들이 싸우기에는 솔직히 쉽진 않아요. 네, 그래갖고 좀 따로따로 있었는데 400만이나 되는 사람이 있는 이 채팅방에서 이제 하나의 좀 명령이라 그래야 될까요? 이제 지시를 하기 시작한 거죠. 자, 이제 마치 그 리딩방처럼 어디 가서 뭐 사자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갖고 로빈후드라는 이제 온라인 그 주식거래 앱입니다. 여기서 이제 사들이기 시작했는데, 네. 근데 이 사람들한테 이제 명령이라 해야 되나요? 얘기를 하기 시작한 거죠. 자, 공매도 세력이 저기에 집중돼 있으니까 이 비디오, 아까 뭐죠? 비디오 스탑에, 아, 게임스탑에, 네, 게임스탑에 집중돼 있으니까 우리가 주가만 조금 들어 올리면 쟤들은 shortsqueeze, 그러니까 다시 주식을 갖다 사들이는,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주식을 빨리 사들이는 그렇게 포지셔닝을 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쟤들을 이겨보자 하고 한 겁니다. 그래서 shortsqueeze. 네. 그러니까 공매도 아까 설명드렸지만 공매도는 주가가 떨어져야지 이득인데 주가가 오르면 손해를 보거든요. 그러니까 주가가 막 뛰어 오를 때는 어쩔 수 없이 shortsqueeze를 하면서 주식을 팔아갖고 메꿔야 돼요. 네, 그래야지 손실이 좀 뭐라 그럴까요? 줄어들거든요. 근데 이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는 막 350, 135%가 막 뛰어 올랐습니다. 네. 39달러였던 게, 그리고 가장 적을 때 뭐 이건데 어쨌든 39달러였던 게 막 135달러까지, 347달러까지 막 이렇게, 네, 거기까지도 막 치솟아 올랐죠. 네. 27일 주가 이제 하나가 이제 135%고 39달러가 이제 137까지 뛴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완전히 헤지펀드사는 이제 난리가 났죠. 네. 그러고 나서 영화관 체인인 여기 뭐 AMC 엔터테인먼트, 블랙베리 이런 데까지도 막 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매도 세력들이, 그러니까 공매도를 전담으로 하는 그 헤지펀드사들이 주로 타겟을 할 만한 데 또 몰려간 겁니다. 그러니까 공매도가 몰릴 만한 데 가갖고 주가 들어올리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shortsqueeze를 갖다가 예, 노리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또 불을 붙인 게 뭐냐면 테슬라가 예전에 공매도 때문에 한번 곤욕을 많이 치렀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잘 됐다, 공매도 니네 한번 당해봐라 그러고 트위터에다가 이 아까 그 월스트리트 베츠 그 사람 있죠? 그 400만에 그 뭐야 뭐라 그러죠? 400만 가입자라 그럴까요? 거기 400만이 들어가 있는 채팅, 거기 링크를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뭐죠? 사람이 더 늘어나겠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잘하고 있다 하고 지금 이 뭐죠? 월스트리트 베츠 이쪽 사람들한테 응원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계속 나오면서 사람들이 일로 몰렸죠. 네, 몰리면서 또 이런 말도 해요. 집하고 차 공매도 하는 거 봤냐? 네, 이런 거면서 공매도에서 대해서 되게 뭐라 그럴까? 부정적인 얘기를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야, 머스크도 우리를 응원해 그러고 완전 boom up이 된 거죠. 네. 그래서 게임스탑 같은 경우에 완전히 그냥 뭐 이게 주가가 들어 올라가면서 이제 이쪽 공매도 세력들은 손실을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 이제 몰려다니면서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집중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래서 이걸 좀 볼게요. 이런 45개 좌표라고 하는데 계속 이런 거 종목을 자꾸 찝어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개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몰려다니는 거죠. 공매도가 몰린 데마다 다니면서 이제 이 상황을 벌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네, 여기도 이제 10달러인 주가가 이렇게 치솟았다 뭐 이런 거, 네, 나오는데, 이 헤지펀드사 중에 이 멜빈 캐피털 여기는 37억 달러를 손실냈어요. 네. 공매도 헤지펀드사가 개인한테 완전 백기 든 거죠. 손실이 났어요. 네. 이렇게 되니까 미국에서는 그 뭐라 그럴까, 이게 지금 비정상적이다. 그래갖고 아까 전에 그 주식거래 앱 중에 로빈후드라는 걸 이제 썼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일부 이런 주식 앱들이 개인 투자자 거래를 제한을 합니다. 제한하는 게 뭐냐면 매도는 되는데 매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매수 버튼을 갖다 없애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laughs> 매수를 못하니까 결국 주가가 하락을 해요. 네. 어떻게 보면 인위적으로 개입을 한 거죠. 네. 근데 이게 또 노키아랑 이런 데까지 이제 그 좌표를 찍으면서 막 여기저기 지금 이런 상황이 좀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보면은 이 JP 모건도 이렇게 먹잇감이 될 수 있는 데를, 네, 찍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서 개인들이 이제 공매도 그 뭐죠? 헤지펀드하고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네, 그런 상태가 좀 됐고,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 보면은 공매도의 전설, 네, 그러니까 공매도로 되게 유명한 그런 데인데 <laughs> 100%니까 그냥 다 잃은 겁니다. 네, 여기 보면은 앤드루 레프트죠. 네, 시트론 리서치의 그 대표인데, 여기서 그 이 지금 이쪽 월스트리트 그 베츠 쪽에다가 도와달라 그러는데 이제 좀 그만 좀 해달라고 좀, 네, 간청을 했습니다. 근데 뭐라 그랬냐면 뭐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딱 이랬죠. 네, 자기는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레스트가 공매도 전문 투자가인데 보통 이제 S&P 500 지수에 편입된 회사 중에 문제 있는 회사 지목해서 주가가 하락할 때니까 공매도를 했던 그런데요. 근데 이번에 이것 때문에 이제 100% 손실을 본 겁니다. 자, 이렇게 헤지펀드사들의 손실이 여기저기 지금 뭐 문제가 되고 있어요. 문제가 되고 있고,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몇 조 손실이 이렇게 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슈가 되니까 백악관에서도 그렇고 또 주시를 하겠다. 이런 그러니까 비정상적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좀 주시를 해야 되는 게, 여기는 네, 자, 이제 금융업계들이 개인 투자 조이기에 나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정부도 그렇고, 네, 주식을 또 이제 지금 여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앱에서 신규 매수 차단하고 매도만 가능하게 하고 여러 가지 뭐 좀 논란이 좀 많이 돼요. 또 인터랙티브 브로커스도, 네, 로빈후드 말고도 이런 데도 그런 방침을 내놨고, 미국에서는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이 제니 옐런 재무장관을 비롯한 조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팀이 이상 흐름 보이는 주식과 이제 증시 상황 주시하고 있다. 그래서 정부 개입에 대한 부분도 좀 어떻게 시사가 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좀 되게 미국이 어떤 변동성이 커지면서, 네, 좀 문제가 벌어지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약간 그 공매도 세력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이번에 완전히 주도권을 놓고 싸움이 벌어진 겁니다. 2008년도 금융위기가 있었죠. 거기에 대한 복수를 한다고 하는데, 월가 점령하는데 필사적이라 그래요, 여기가. 네, 헤지펀드 증오하고, 네, 그쵸? 싸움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그래서 단기간에 끝날 건가, 여기에 대한 좀 이목이 좀 집중되고 있고, 이게 계속 벌어지다 보면 헤지펀드가 사실 공매도도 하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은 공매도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안 좋아하긴 하는데, 공매도가 이제 계속 공매도 그 헤지펀드사들이 계속 손실을 보다 보면 어떤 일이 이제 벌어지냐면, 이 사람들이 손실을 메꿔야 되잖아요. 그쵸? 미 증시의 게임스탑도 그렇고 이제 다른 데들, 이런 데들의 그 뭐죠? 이런 노키아도 그렇고 뭐 이런 데들, AMC나 블랙베리 이런 데도 그렇고 메꿔야 돼요. 네, 메꿔야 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어딘가에서 돈을 마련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한국 증시도 약간 그런 부분도 있었을 텐데, 다른 신흥국이나 이런 데에 있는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도미노 현상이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지금 잠잠해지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주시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간밤에 또 뉴욕에서 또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러면 코스피도 조정폭을 더 받을 수도 있거든요. 외인 매도가 더 나올 수밖에 없어요.
헤지펀드사들이 shortsqueeze를 위해서 돈을 마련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다른 데 있는 주식을 팔 수밖에 없는 이런 도미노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이런 부분이 좀 진정세가 되는 걸 좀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어쨌든 현금 보유가 되게 답인 것 같아요. 현금을 자꾸 늘리는 거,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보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급하게 하시기보다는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실 필요가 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공매도 쪽에 헤지펀드 매니저가 뭐라 그러냐면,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 개인들은 돈의 힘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실적이 없는 종목에 대해서 돈의 힘으로 끌어올리는데, 문제는 올린 것까지는 좋은데 올렸으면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매도를 해야 되는데 그걸 누가 받아주냐는 거죠. 네, 받아주는 쪽이 없으면 결국은 이제 주가가 하락하게 되고, 그 주가 하락되는 시점, 즉 개인들의 이 매수가 집중되다가 좀 흐물흐물 약간 힘이 빠지면 이제 공매도 쪽에서는 다시 거기 공매도를 하겠죠. 그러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으니까 다시 내릴 때 수익을 내는 이런 전략을 하겠다고 지금 경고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싸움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한국 증시도, 그러니까 한국도 약간 <laughs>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3월달 공매도 재개를 놓고 이제 고민이 많은데, 이게 이 전략이 정말 대량으로 사람이 있는 그런 채팅방이라 그럴까요? 커뮤니티만 있으면 어느 나라든 가능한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그동안 이제 안 했던 거지, 이런 게 되는구나, 이제 봤잖아요. 이게 성공할 수도 있구나, 이걸 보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이런 게 더 확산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멜빈 카피탈 이런 데도 그렇고, 지금 공매도 그 헤지펀드가 개인한테 항복을 했잖아요. 이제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그래서 좀 약간 뭐라 그럴까요? 이 변동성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좀 남겼고요. 네, 어쨌든 전체적인 그 장의 상황이 외생 변수가 많아요. 외부로부터 요인이 좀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개별 종목보다는 지금은 개별 종목의 상태보다는 이 외생 변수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잘 좀 이렇게 감안을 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금은 약간의 이제 반등폭이 나오더라도 풀 베팅, 그러니까 몰빵이라 그러죠. 그게 아니라 아까도 이제 종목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10을 사고 싶으시면 5나 7 정도로 이렇게 줄여주시면서 그것도 분할로 네, 좀 방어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변동성은 좀 가라앉으면 앉아야지 좀 안정적인 그 주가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이렇게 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기니까 좀 참고하셨으면 이렇게 해서 좀 네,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네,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